네, 박인범 의원입니다. 동두천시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성 및 운영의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본 개정안은 이천이십삼 년 조례 정비 방안 연구 용역 결과를 반영하여 동두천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및 본부장의 설치 근거와 약칭 규정을 명확히 하고 법령 인용 오류를 바로잡으며 조례의 법적 정확성과 효율성을 높이고자 합니다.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안 제이 조 제삼 호에서 동두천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및 본부장의 설치 근거 법령을 명확히 제시하였습니다. 또한 목적물을 직접적으로 규정하는 안 제삼 조에서 약칭을 규정하고 이후 조문인 안 제사 조 및 안 제육 조에서 약칭을 사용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안 제사 조 제일 항 제삼 호에서 대책본부 구성원을 규정하는 부분에 특정 국 명칭을 특정 업무 중심으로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안 제십 조 제이 항 및 안 제십삼 조 제사 항 및 안 제이십일 조에서 구 법을 인용하는 등 법령 인용 오류 부분을 바로잡고 법령에 따라 조문 문구를 수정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개정안을